샬롬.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5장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거듭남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것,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죠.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거듭난 사람을 다른 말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요한은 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그러니까 거듭난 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먼저 거듭난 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특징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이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심을 믿는다라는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음을 인정하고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2절에서 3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다음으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부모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합니다. 다만 여기서 요한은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부담을 안겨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복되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절에서 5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 거듭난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이 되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어둠을 몰아내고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서부터 나온다는 사실이죠. 다시 말하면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승리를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어떻게든 이겨내 보려고 아등바등하고 있었습니까? 더 열심히 기도하려고, 더 예배에 집중하려고 애써보고, 또 나와 맞지 않은 이웃들과 어떻게든 친하게 지내려고 애쓰고, 또 우리 주변의 성도님들을 사랑하려고 그렇게 애써보았지만 너무나 힘들었죠. 이렇게 우리가 혼자서는 잘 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힘을 제공해 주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기도할 때 세상을 이기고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자, 6절 이하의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인격체에 대해서 계속 말해주는데요. 요한은 성령과 물과 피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한다고 말합니다. 먼저 성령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주님과 함께 하셔서 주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셨고 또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는 제자들 가운데 임하셔서 그들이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힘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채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참이고 진리임을 깨닫게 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자, 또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그 물을 말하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을 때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이시고 또 예수님의 사역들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물은 예수님의 육체적인 삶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공생애 기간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타적이고 사랑 넘치는 삶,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서 고쳐주시고 보살펴주시고 위로하시고 먹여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원자라고 설명하셨던 예수님 자신의 말씀을 증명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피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흘리신 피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구약의 모든 예언들이 완전히 성취되었고 또 주님이 흘리신 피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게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굳건한 믿음 안에 서서 여전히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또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힘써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4절에서 16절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주님께 담대히 나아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16절에서 요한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 요한이 말하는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하는 것은 고착화되어서 더 이상 회개의 기미가 전혀 남아있지 않은 그런 의도적인 죄를 저지르며 사는 사람들의 모습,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등지고 완전히 떠나버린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다시 말하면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우리는 그들의 구원과 생명을 위해 포기하지 말고 힘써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18절에서 20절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은 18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악한 자로부터 보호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참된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함을 받는 자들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행복하게 하옵소서. 손이 수고한 대로 결실을 맺게 하시고 화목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며 건강하고 장수하는 복을 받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에 복을 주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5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계속해서 연약해서 죄에 빠지고 시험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만 주님께서 그런 우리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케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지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화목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는 건강하고 정말 복된 가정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그 기도의 제목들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